따님이 전세 살고 계시죠?
네.
전세금은 누가 모은 겁니까?
딸이 저기 저축을 한 게 있고요. 제가 좀 지금 빌려준 게 있습니다.
그러면 실장님은 일명 이 정부가 얘기하는 갭 투자로 집을 사셨죠?
아닙니다. 갭투자 아닙니다.
잠깐만요.
중도금 다 치러서 한 겁니다.
자, 따님은 지금 전세 자금 도와주셨던 아니면 따님이 모았던 자기 집을 살 수 있는 그래도
전세입니다. 전 보유가 아니고요. 전세 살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전세를 살았지 월세가 아니잖아요. 자꾸 저희 부인하지 마세요. 한테는 지금 따님한테 임대주택 살라고 얘기하고 싶으세요?
아니 의원님, 가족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.
왜냐하면 이 보면 임대주택을 정책 대출을 그렇게 줄여놓으면 청년들 월세, 그다음에 청년들 임대주택 가라는 거예요? 왜 전세를 못 가게 그렇게 막으시냐는 겁니다.
우리 딸을 거명해서 꼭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고요. 지금 생애 최초나 청년들을 위한 대출 줄인 거 없습니다. 뭘 줄였습니까?
자, 정리해 주십시오. 네.
지금 3조 이상 삭감한 게 내년 예산안입니다.
부동산 시장이 안정되면 수혜업도 주는 겁니다.
네.
이 지역이 이전 정부에서 너무나 또 방만하게 운영된 걸 저희가 6.27 때 정리한 겁니다. 의원님 어떻게 가족을 그럼 막 엮어가지고 그렇게 말씀하세요?
정책실장이
제가 갭투자 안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아니 둘 다 사실 아닌 걸 가지고 왜 그러세요? 갭투자 안 했어요.
자, 그만하시죠. 김은혜 의원님들. 지금 말씀하시면
의원님!
하지 말라니까, 하지 말라니까.
가만 있어, 가만 있어봐.
하지 말.
정책실장!
봐봐, 안 되니까 그러면 안 돼요.
위증도 그렇고 말이죠.
아니, 안 된다니까 지금.
정책실장!
지금 위원장이 흥분하지.
지금 뭐 하는 겁니까?